안녕하세요. 11월이 되자마자 친정 부모님보다도 먼저 인사를 드리려고 달려온 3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제 소개부터 먼저 해드리자면 저는 현재 강남의 한 성형외과 코디네이터로 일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제가 일하는 그 병원은 바로 저희 친정아버지가 운영하시는 곳입니다. 그냥 보통의 직장으로 따져본다면 제가 아버지 백으로 회사에 들어온 사장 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자신을 따라 의대에 갔다가 병원을 물려받길 원하셨어요. 제 아래 위로 형제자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식이라곤 저 하나뿐이라 그런 생각을 당연스레 하셨겠죠. 하지만 제 머리가 도무지 의대를 갈 정도로 비상하지 못했고 그만한 노력도 못하다가 결국 의대 진학을 포기했어요. 재수까지 하고서 겨우 경영학과에 지원을 했다가 그것도 적성에 안 맞는다며 결국 어찌저찌 살다 보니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얻어서는 이 일을 하고 있네요. 아버지 덕분에 제 밥벌이 하나는 하고 사는 운 좋은 애였답니다. 워낙 속썩인 게 많아서 부모님께는 자리를 잡고 난 후 정말로 효도를 잘하면서 살려고 했어요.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 잘 사는 모습도 꼭 보여드리려고 했죠. 그런데 저는 평생을 불효만 떨며 사는 팔자인 건지 결혼을 하면서도 또 한 차례 저희 부모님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불효를 저질렀네요. 제가 지금 결혼한 지가 어느덧 5년 차인데요. 30이 넘어서까지 연애 한번 제대로 해보지를 못한 채 계속해서 결혼 소식 없이 살다 보니 저희 부모님께서 여기저기 맞선 자리도 알아봐주고 특히 아빠는 주변 후배들이나 친구들 자식 중에서도 상대남을 주선해주면서까지 노력을 하셨어요. 아무래도 당신 딸을 의사로 만들지는 못했지만 의사 사위는 꼭 보고야 말겠다고 생각을 하신 듯 했습니다. 아빠가 대단한 큰 성형외과를 가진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자기 병원 개업하고 조그만 하더라도 원장 소리를 들으며 사신 것에 자부심이 꽤 있으신 분이셨어요. 그러니 그렇게까지 제 결혼남의 조건을 유별나게 따지고 들려 하셨고요. 하지만 아무리 맞선을 봐도 다 별로였고 결국 제가 결혼하겠다고 데려간 사람은 다름 아닌 학원 선생이었습니다. 강남 길거리에 학원이 널리고 널렸잖아요. 거기서 중학생 애들을 가르치는 선생이었는데 저랑 여러 번 길거리에서도 마주치고 하다가 둘이서 같이 알고 지내던 대학 동기가 알고 지내라며 단순한 소개를 시켜주면서 이건 운명이구나 싶었죠. 그렇게 예고도 없이 서로 좋아하는 감정이 싹 터서는 각자의 부모님께 결혼 허락을 받겠다고 다녔고요. 저희 부모님은 뭐 난리도 아니었네요.
평소 제가 뭘 하고 살던지 말던지 관심도 없던 엄마까지 나서서는 결혼을 반대하셨을 만큼 저와 남편의 집안 차이가 꽤나 크게 났습니다. 오죽했으면 저희 커플을 소개시켜줬던 친구까지 전화가 와서는 너네 엄마가 전화하셨어. 너네가 사귈 줄은 당연히 꿈에도 모르고 소개를 시켜준 건데 이성관계로 발전을 하면 어쩌자는 거야. 걔는 그냥 학교 다닐 때부터 쭉 평범했던 애인데 아니다. 걔네 부모님한테 빚도 엄청 많을걸? 라면서 반대를 하더라고요. 참, 여러 사람이 저희 커플 하나를 헤어지게 만들겠다고 고생을 했던 때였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말들을 하나도 듣질 않았어요. 결혼이라도 부모님께 효도하면서 하고는 싶었으나 내가 잘 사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가장 큰 효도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반대하는 결혼을 하는 게 불효라는 생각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단순하게 말하자면 그냥 남편이 너무 좋아서 밀어붙여 버렸던 거예요. 이런 저의 판단력이 흐려진 모습들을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는 훤히 보셨을 테고요. 그러나 그 비슷한 시기에 시댁에서는 저를 두 팔 벌려 환영해 주셨답니다. 병원 코디네이터라는 직업이 마음에 안 들어 하는지 처음엔 그거 한 달에 최저임금도 못 버는 거 아니니? 라며 월급을 가지고서 무시를 하던 시누이는 밤새 제 남편으로부터 제가 그 병원 주인의 딸이라는 소식을 접한 건지 태도가 180도 달라졌고요. 시어머니도 그와 비슷하게 저를 무슨 임금 딸마냥 대하시는데 눈에 뻔히 보이는 변화가 가소롭긴 했으나 싫지 않았습니다. 나의 배경 또한 나 자신을 나타내는 거니까 결혼을 하면서도 아빠의 덕을 볼 수만 있다면 전 괜찮았어요. 이미 오래도록 아빠 덕을 보면서 살아온 저였기에 결혼을 하면서도 시댁으로부터 오히려 평생도록 까임방지권을 획득할 줄로만 알았죠. 시어머니나 시누이 그리고 남편도 자신의 경제사정보다 훨 여유가 있는 저를 괴롭히지만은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렇다고 저도 제가 가진 돈을 함부로 자랑할 생각은 전혀 없었고요. 하지만 결혼 생활은 정말 예상했던 것과는 정반대였어요. 무엇보다 믿었던 시댁 식구들에게서 하루하루 사기를 당하는 심정이었다면 믿으시겠어요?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을 하면서 저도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남편이 제게 굳건한 신뢰를 줘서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서 결국 결혼을 하던 날 부모님도 어쩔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식장에 참석을 하셨고 아빠는 저를 식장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 주기까지 하셨어요. 그 후 신혼집도 제 명의로 병원 근처에 아파트 하나를 구입해 주셨고 가전제품 같은 건 제가 너무 죄송스러워서 어떻게든 저 혼자 해결을 하겠다며 남편이랑 돈을 모으거나 가지고 있던 걸로 대체를 했습니다.
남편도 내내 저희 부모님께 죄송하고 감사하다면서 인사를 잘 하면서 살았고요. 하지만 막상 결혼을 시키고 나니 완전히 자기 집 식구라고 생각이 들었는지 저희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갈수록 경우가 없어졌습니다. 처음엔 병원 딸이라고 잘해주기라도 했는데 결혼하고 3개월 차에 혼인신고를 하고 난 후로는 너무나 편하게 저를 대하더라고요. 거기에 약올림과 괴롭힘도 서슴지 않고 섞어가면서 말이죠. 남편에게 듣기로는 이 집안의 제사는 딱 두 번, 설날과 추석 때뿐이라고 했습니다. 그 외에는 자기 부모님도 밖에서 돈 벌어오느라 바빠 제사고 뭐고를 못 지낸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니 제사가 훨 더 늘어버린 겁니다. 갑자기 명절도 아닌데 조상님 제사를 지내야 한다면서 막 사와야 할 음식 목록들을 문자로 보내서는 대신 사오라고 심부름도 시키셨고요. 남편이랑 영문도 모른 채 시댁에 갔다가 정말로 제사를 지내다 오기도 했어요. 마치 제가 이 집안에 시집 오기 전에는 돈이 없어서 1년에 두 번밖에 못 지내던 제사였는데 제가 시집 오고 나서는 대신 돈을 써줄 며느리가 생겼으니 조상님들한테 원 없이 제사를 지내보겠다고 작정을 한 분들 같았죠. 하지만 변한 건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밖에서 청소일을 하며 돈을 벌어오고 계시던 시어머니는 일을 갑자기 그만두셨어요. 밤새도록 야간 경비를 서면서 일을 하시느라 인사도 많이 드려본 적이 없던 시아버지도 일을 따라서 그만두시고는 집에 들어가 앉으시더라고요. 설마 이게 다 강남의 신혼집을 떡하니 사온 돈 많은 며느리 나 때문인가 싶었습니다. 그래도 설마 이렇게 대놓고 결혼을 하자마자 자신들의 일을 그만두곤 집에서 백수마냥 놀고 먹고 하겠나 싶었어요. 사람이라면 분명 염치라는 것이 있을 텐데 이렇게까지 무작정 일을 그만두는 계획 없는 사람들일까 싶었던 거죠. 하지만 제 불안감은 맞아떨어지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일을 그만두자마자 저희 부부한테 이제 나이가 들어 밖에서 일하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야. 너희 둘이 함께 벌어서 생활할 텐데 다달이 50만 원씩이라도 좀 보내주면 안 되나? 라면서 용돈 얘기를 해오셨어요. 저희 부모님이야 뭐 당연히 자신들 노후 준비도 빵빵하게 되어 있으시고 지금 사시는 집값도 10억을 훨 웃돌고 아버지는 자신 명의의 제주도의 별장도 가지고 계신 분이시거든요. 제가 감히 혼자서 우리 부모님 노후를 책임지겠다고 생각하며 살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에 반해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용돈을 시부모님께 드리고 있는 중이었고 그에 대해선 제가 터치 한번 한 적이 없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용돈 달라는 소리를 굳이 저한테 꺼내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남편이 하고 있는 일이라서 나는 잘 모른다면서 대답을 했는데 어머니께서는 너도 같이 줘야지. 너도 이제 내 딸인데.
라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저는 바보처럼 그냥 용돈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남편이랑 잘 지내는 와중에 시부모님이랑도 잘 지내면 좋을 텐데 처음부터 돈 문제 때문에 얼굴 붉히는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돈 50만 원이 저에게 그리 큰 지출도 아니었고요. 하지만 그 후 시어머니는 저에게서 돈 50, 남편에게서 돈 50, 총 100만 원씩을 다달이 받아가시면서도 점점 저를 더 구박하는 딸로만 취급을 하셨어요. 뭐 하나 나아지는 것 없이 저를 점점 더 돈줄로만 취급을 하셨습니다. 시누이까지 합세를 해서는 옷을 사달라고 연락이 오고 밖에서 친구들 만나는데 명품 가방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저희 집에 와서는 가방 하나를 빌려가 놓고서 지금까지 그걸 돌려주지 않고 있기도 하답니다. 시어머니는 뭐 그런 딸을 그냥 내버려둔 채 오히려 자신도 제사 문제나 평소 용돈 문제를 가지고서 어떻게든 저한테서 돈을 뜯어내려고만 혈안이 되셨고요. 오죽했으면 남편이 저한테 당신이 주는 용돈을 당장 끊어버려. 당신이 이러니까 누나랑 엄마가 점점 더 버릇이 나빠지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오히려 돈을 주는 제 탓으로 돌렸어요. 먼저 돈을 달라거나 빌려달라고 뻔뻔하게 구는 건 자신의 엄마랑 누나였는데 이제 와서 아무 힘도 없이 요구를 들어주고만 있던 바보 같은 저에게 탓을 돌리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남편에게 섭섭하기 시작했고 갈수록 사소한 시댁 문제로 인해 부부싸움이 잦아져 갔어요. 그렇다고 저희가 이혼을 할 지경까지 이른 건 아니었지만 확실히 이전보다는 서로에 대해서 사이가 훨 소원해지긴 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남편은 저희 부모님 보기를 엄청 눈치 보는 듯 했고 급기야 저를 대할 때에도 돈에 있어서만큼은 잘 위축이 되는 듯 보였어요. 그러다 코로나 터지고 시어머니나 시누이 얼굴을 잘 못 보고 살게 되면서는 저도 생각을 할 시간을 가져보게 되었죠. 내가 정말 너무 오냐오냐 말을 들어드리고 돈을 베풀었나 싶어서 반성도 했고 이제라도 나 할 소리는 하면서 행동을 조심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러다 코로나로 인해서 작년 말에 남편이 학원에서 잘리고 집에 들어앉게 되면서부터는 시어머니께 드리던 용돈을 칼같이 끊어버렸어요. 내 남편을 먼저 챙기고서 우리 가게를 살펴야 했으니까요. 남편은 다시 올 중순에 재취업에 성공을 하긴 했으나 그 사이 시어머니는 저한테 화를 내고 말도 아니셨어요.
용돈을 함부로 끊었다는 욕부터 시작해서 다시 달라는 예원 섞인 욕까지 절 아주 물주 취급하는 게 분명하다 싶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여러 번 저희 집을 무작정 찾아오려고 시도를 하신 적이 있었는데 바로 2주 전 평일에 뜬금없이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대야 두 개를 시누이랑 나눠들고 쳐들어오셨어요. 저는 평일에 휴무를 지내서 보통 집에 있는 걸 시어머니가 알고 계셨는데 이번에 작정하고 문을 두드리며 열어달라며 밖에서 기다리시더라고요. 이게 뭐 하자는 건가 싶었는데 시누이는 잠깐 집에 들어와 대야를 놓고서는 다시 도로 밖을 나가더라고요. 그러더니만 한참 뒤에야 아주 끙끙거리면서 들어오는데 손에는 배추가 몇 포기 들려 있었습니다. 딱 네 포기를 겨우 포대에 넣고서 들고 와서는 우리 김장하자 라며 싱글벙글 웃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저랑은 전혀 사전에 얘기된 것이 없는 상황이었답니다. 그러니 저는 얼떨결에 휴무날 시어머니랑 시누이 등살에 밀려서 김장을 하게 되었어요. 김장철이 아닌 걸로 아는데 갑자기 김장을 해야 한다면서 꼴랑 배추 4포기만을 사들고 온 시어머니랑 시누이를 보며 황당함이 아주 하늘을 찔렀으나 꾹 참았습니다. 그렇게 제 집안에 있는 고춧가루랑 멸치액젓, 마늘이랑 생강 등등 각종 김치 양념에 필요한 조미료들까지 다 제 것을 꺼내 썼고요. 한참 그렇게 만들고 있다가 시어머니가 갑자기 야, 너 찹쌀풀 안 만들어? 라면서 심부름을 시키시는 바람에 쭈그려 앉아있다가 일어나서는 곧장 또 찹쌀풀을 만들러 갔죠. 영문도 모른 채 막 정신없이 김장을 하느라 분주했어요. 꼴랑 네 포기니까 금방 끝낼 수 있겠다 싶어서 빨리빨리 하려고 노력을 했죠. 그런데 그때 시누이가 자기 혼자 우리 집 냉장고를 뒤져보더니 안에 있는 냉동 삼겹살 뭉퉁이를 꺼내들더라고요. 그리고는 이거 돼지고기지. 우리 보쌈 해 먹으면 되겠다. 라고 하면서 곧바로 냄비에 물 하나 붓고서는 보쌈을 만들더라고요. 당연히 그 후 물 끓고 고기 삶아 자르는 것까지는 다 제 담당이었고요. 정말 이렇게 글로 쓰기도 정신이 없는데 직접 보는 광경은 더 아수라였습니다. 시어머니는 꼴랑 네 포기를 가지고서 김장하느라 힘드네 어쩌고 하면서 나몰라라 저한테 일을 떠넘기고 저는 혼자 배추를 다듬다가 찹쌀풀을 만들었다가 갑자기 보쌈까지 해달라고 냄비를 꺼내는 시누이의 등살에 고기를 삶아 수육을 만들면서 몸이 10개라도 모자랐어요. 저것들을 빨리 내보내야겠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무조건 빨리빨리 일을 밀어붙이려고만 작정을 했죠.
그러던 중 대충 된장푼물에 삶은 보쌈은 금방 끝이 났고 시누이랑 시어머니가 나몰라라 내버려 두고서는 뒷정리도 안 한 김치들을 정리하면서 보쌈을 차려드렸습니다. 크기도 막 대충 썰어가면서 김치랑 돼지고기를 한 접시에 담아서는 그냥 드렸어요. 그리고는 저도 좀 쉬어야겠어서 옆자리에 앉았죠. 시누이랑 시어머니가 먹는다고 쉬는데 저 혼자서만 뒷일을 정리하면서 일을 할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옆자리에 앉아서 한 숟갈을 같이 좀 먹으려고 하니까 시어머니가 그러시는 거예요. 너 뭐하니? 저거 다 정리해야지. 김치는 자고로 만들어서 빨리빨리 통 안에 넣어 익혀야 하는 거야. 저렇게 내버려두면 너 오늘 내로 김치 냄새 못 뺀다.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당장 일어나 뒷정리를 하라며 저한테 눈치를 주는데 와, 딱 느껴지더라고요. 그냥 저랑 같이 보쌈을 먹는 게 싫어서 이러는 거라고 말입니다. 일부러 나한테 일거리라도 하나 더 시켜보며 김치랑 보쌈을 먹겠다고 집에 들이닥친 건 아닌가 하고 말이죠. 저 혼자서 속을 막 끓이면서 최대한 빨리 뒷정리를 하고자 했습니다. 양념은 또 왜 이렇게 많이 만든 건지 한가득 남은 양념을 어떻게든 김장통에 꾸역꾸역 넣어가면서 마무리를 지었는데 시어머니가 그거 보더니 또 그건 나 집에 싸갈라니까 비닐봉지에 따로 담아줘라 라고 하면서 자신을 달라 하더라고요. 그러니 또 저는 그 양념을 비닐봉지에 깔끔하게 싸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 사이 시누이랑 시어머니는 제 바로 옆에 지들끼리 보쌈을 다 쳐드셨네요. 어찌나 맛있다면서 짭짭거리면서 개걸스럽게 음식을 먹던지요. 지들끼리 뭐가 그렇게 좋은 건지 제가 알지 못하는 인물의 아들이 취업 실패를 했다는 뒷담화를 지들끼리 막 까면서 희희낙낙거리는데 그 와중에 저를 한 번도 쳐다보지를 않더라고요. 화가 밀려오는 건 둘째치고 양념 냄새 때문에 눈이랑 코랑 다 아파왔어요. 겨우 뒷정리를 대충 하고서는 김치 네 포기도 그냥 시어머니랑 시누이한테 다 가져가라며 줄 참이었습니다. 그 마음으로 김치통에 담았는데 시어머니가 그러시대요. 아, 냉장고에 파 있는지 확인해봐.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저 그제 사놓은 게 있긴 있는데 라며 대답을 했어요. 혹시 보쌈 드시면서 같이 먹으려고 그러는 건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은 제 예상을 훌쩍 뛰어넘었네요.
나 파김치도 먹고 싶으니까 양념 다시 풀어서 파김치도 담가줘. 아까 비닐봉다리 싸달라고 한 양념 있지? 그거 다시 풀어다가 담그고 다 만든 건 이 김치통에 같이 넣어. 우리가 다 가져갈 거니까. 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그냥 시어머니께 김치를 다 줄 참이었으나 그래도 며느리인 저한테 한 포기 정도는 주겠다고 먼저 말씀을 해주실 줄 알았는데 한 번을 배려해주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본인이 직접 파김치를 담그겠다는 것도 아니고 저한테 갑자기 명령을 해서는 다 싼 양념을 도로 풀어내서는 또 김치를 담그라고 하는데 누굴 무슨 지들 식모로 아는 건가 싶더라고요. 순간 제 눈빛이 흔들리고 도끼가 서리면서 바로 움직이지 못했어요. 시어머니의 대답이 끝나자마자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 얼굴을 빤히 쳐다만 봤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애 봐라, 넋나간 것 좀 봐. 넌 일 좀 더 해봐야 해. 그래야 네가 며느리인 줄 알지. 촘촘하게 잘 만들어서 담아. 네 시아버지 드실 김치니까. 라고 하면서 저에게 이상한 말을 쏟아내시더라고요. 저를 며느리로 적응시키기 위해서 이 노동을 시키는 거니까 잔말 말고 시키는 대로 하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 말에 옆에서 시누이는 그러게 왜 우리 엄마 용돈을 끊어서 이 사단을 만들어? 우리 엄마 화나면 엄청 무서운데 라고 희희덕거리는데 와, 이것들 진짜 내가 화난 꼴을 봐야 입을 다물겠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파를 꺼내들다 말고 화나면 무서우세요? 저도 화나면 꽤 무서운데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러자 시누이는 아이고 무서우세요? 뻘뻘 기겠네 라고 하면서 또 희희덕거렸고요. 저는 곧장 시누이부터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고는 웃기만 하던 시누이의 입에다가 들고 있던 파로 파 싸대기를 날려줘 버렸네요. 큼지막한 그 대파 있잖아요. 묶음으로 산 거라 고무줄에 묶여 있었는데 그 뿌리 부분을 잡고서는 줄기 부분으로 시누이의 얼굴에 싸대기를 가격하니 시누이가 보쌈을 먹다 말고 보쌈 한 조각을 뱉더라고요. 그때다 싶어서 저는 나도 화나면 무섭다고요. 남의 집에 기어와서 이것들이 보쌈을 잘 처먹고 갈 것이지. 라면서 시누이의 얼굴에다가 재차 팥싸대기를 날렸어요. 지나가는 사람이 보면 오작동이 난 기계인 줄로 알 만큼 손이 생각보다 먼저 나가서는 시누이의 얼굴에 파로 난도질을 해버렸습니다.
같이 김치라도 담궈드려요? 그래? 한번 해보지 뭐. 라고 하면서 비닐봉지 속 양념까지 뜯어다가는 파에 버무려서 시누이 얼굴에다가 확 비벼버렸어요. 그러자 옆에서 시어머니는 자기 딸이 맞아 죽는다 싶었는지 어머 어머 얘가 사람 잡네. 애가 미쳤어. 사람을 잡으려 해. 라고 하면서 제 손을 어떻게든 부여잡고 폭력을 막아보려 하셨는데 제가 그만 시누이한테 팥싸대기를 날리다가 시어머니께도 몇 대 한꺼번에 싸대기를 쳐가면서 맞춰내고야 말았네요. 그 바람에 시어머니도 김장 양념에 팥싸대기까지 얻어맞으셨고요. 아이고 너 이게 뭐하는 짓이야? 라고 하면서 파가 입에 들어가기까지 해버렸다가 침을 퇴퇴해가면서 절 피하는데 순식간에 시모랑 시누이는 보쌈을 먹으며 놀다 말고 배추포기를 다 남겨둔 채 도망을 쳐버렸어요. 지들이 가져왔다가 나눔 없이 도로 싹 다 가져가려고 딱 배추 4포기만을 싸가지고 왔을 텐데 결국 그 포기들을 며느리인 저한테 다 넘겨주고서는 빈손으로 팥싸대기만 맞고서는 돌아가셨답니다. 그 덕분에 저 혼자서 김치 4포기를 가졌네요. 시누이한테는 파로 홍군형을 내줬고 시어머니는 딸내미 지키겠다고 섰다가 덩달아 싸대기를 얻어맞고서는 딸내미 데리고 줄행랑을 치셨고요. 그렇게 떠나고서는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와서는 김치 담근 걸 택배로 보내라고 연락이 왔는데 끝까지 그지 새끼 면모를 잃지 않는 그 모습이 존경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론 정말 역겹다는 생각도 들면서 다신 연락하지 말라 소리를 쳤습니다. 다음번엔 다른 걸로 난도질을 시켜드릴지도 모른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한번 삘 받은 김에 한꺼번에 일을 해치우겠다면서 시누이 집을 쳐들어갔어요. 나한테 빌려갔던 명품 가방을 도로 뺏어오기 위해서 말이죠. 제가 집에 들이닥치자마자 또 얻어맞는 줄 알았는지 시누이는 저를 피하기만 했는지라 가방 하나를 도로 쟁취해오는 건 생각보다 쉬운 여정이었답니다. 당하기만 하면서 손해보고 산 세월이 워낙 오래인지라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통쾌한 복수와 응징을 하면서 갚아나가야 할 세월이 또 한 트럭이네요. 볼 때마다 시비 거는 모습이 보이면 이런 식으로 난도질 비슷한 복수와 응징을 보여 되갚음을 해줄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